근행아리랑 감로누리 아리랑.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감로누리 아리랑 아리랑 돔서두르는 근행아리랑 신임 나를 낳고 길러 용소섬 지시네. 여성성 남성성 부부조화 따뜻함 차가움 온도 좋아 감사함 버팀 형태 안정 신임 나를 낳고 길러 용소섬 지시네. 나고 들고 자람도구 생활대사 새롭가이 짓도록 독립정신 내 영혼의 어버이 신임이 주신 나 나는 남이 기뻐하면 즐겁고 좋아 나는 남과 서로 도와 용서 삼쳐요. 나는 남의 어려움 돕는 보람으로 살아요. 감로 감로 온누리 감로가 내려요. 모두 함께 즐거운 감로를 나눠요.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감로누리 아리랑 아리랑 돔서두르는 근행아리랑 나쁜 마음 씻어냈네 좋은 마음 서두르네. 일렬형제 깨닫는다 감로누리.